네, 안녕하세요. pedrojeong입니다. 예. 자, 오늘 제가 지금 장유 하나로마트에 왔는데 이게 또 식혜입니다. 식혜인데 이 식혜가 보통은 다른 지역 같으면 대구 능금농협 식혜를 많이 먹더라고요. 보니까 주변에. 근데 여기 그 마산도 그렇고 김해도 그렇고 여기 인근에 그 밀양 그 보시다시피 여기 밀양 산동농협에서 나온 이 식혜를 먹는답니다. 여기 근교의 식혜를 먹으니까 유독. 그래서 제가 뭐 이게 뭐 소주가 아니라 식혜지만 한번 뭐 광고라고 생각해 주시고 보신다면 감사합니다. 예.
술 갖고 마셔야지.
자, 식혜 예, 먹습니다. 페드로는 해담들이 식혜를 마십니다. 흔들어라, 흔들어라. 아, 무슨 칵테일 만드는 것 같아 이거. <laughs> 자, 흔들어라, 흔들어라, 나와라. 자, 나온나. 정병훈, 페드로는 해담들이 식혜를 마십니다. 여기 김해나 마산에서 하나로마트 들리실 때 반드시 이 식혜를. 어때요?
여보세요.
아, 식혜 씹히는 맛이 잘 나는데 그렇습니다. 뭐 밀양하면은 뭐 얼음골 사과도 있지만은 옛날 그 수라상에 올라왔다는 그 사과도 있지만 이 식혜도 뭐 옛날 같았으면 수라상에 한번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모르겠네요. 저도 있는지 없는지 아직 안 찾아봐가지고 뭐 어쨌든
아, 예.
여기 그 엿기름 그 2.21% 있고 2.21% 있고 그 뭐였지? 2.1%에 맵쌀이 2% 있는데 이거 퍼센트에 비하면 엿기름하고 맵쌀 맛이 잘 씹힙니다.
9,800원이에요.
밀양 그 농민분들의 그 정성이 그만큼 느껴집니다. 그 들어간 맵쌀에 비해 큰 그 정성이 느껴지는 이 해담드리 식혜. 오시면 반드시 드십시오. 예. 맛도 좋고 정성도 가득하고 여기 농민과 어머니의 맛, 농민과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맛을 느끼고 싶으면 이 식혜를 드셔보세요. 농협에서 느끼는 정겨운 이 맛. 경남에는 해담드리 식혜 꼭 드셔보세요. 그럼 이 식혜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여기 경남에 하나마트 방문하시면 반드시 사주시고, 제 방송에 뭐 궁금한 점이나 불만사항 있으시면 인스타그램 DM을 보내주십시오. 유튜브 채널명은 뭐 pedrojeong하고 1997 사이에 띄어쓰기를 하지만 인스타그램에선 붙여 씁니다. 그 붙여 쓰는 아이디를 합니다. 뭐 불만사항이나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DM 뭐 주시고, 아니면 이메일이나 뭐 좀 맛있고 맛있어 보인다, 좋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와 하나마트 방문할 시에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식혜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